예, 오늘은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신축 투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현장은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이 일 호선, 칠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. 가산 디지털 단지와 걸어서 오 분 거리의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조금 전에 보셨던 안양천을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. 서부간선도로와 바로 근처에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고요. 안에 내부 느낌도 너무 좋습니다. 층고가 이 점 사 미터, 옆에 벽면도 샌드 느낌의 굉장히 멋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. 내부 옵션은 냉장고, 그리고 세탁기, 건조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. 싱크볼, 내부에 에어컨 두 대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. 건물 규모는 십사 층 건물에 총 육십삼 세대 건물, 내부 실평수 열세 평 정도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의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화장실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. 화장실도 요 호텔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. 기존에 전세로 살고 계신 분들 전세가에 웬만한 역세권, 투룸 전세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분양가로 현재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법인 물건 이번에 좋은 호실 딱 두 개만 나왔습니다. 조금 빨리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